안녕하세요, 테리호입니다. 미스테리 호러, 줄여서 테리호죠. 오늘은 사골 이브 1.05 버전 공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4번 동안 공략을 한다고 해놓고 한 번도 공략을 성공한 적이 없네요. 뭐 한 가지 다행인 거는 여태까지 내가 공략을 했었던 걸 한 번도 플레이했던 걸 본 사람들이 없다는 거예요. 뭐 애초에 여태까지 시간이 지나가지고 이제부터 내 방송을 보는 사람도 점점 적어지기 시작했으니까. No save요? 세이브가 왜 필요하죠? 굳이 이브같이 쉬운 게임을 공략할 때는 굳이 세이브가 필요 없어요. 여기서부터 흰 개미를 관찰을 하신 다음에 여기에 방에 들어가면 액자가 참 많이 있는데요. 맨 끝에 있는 구멍이 뚫린 액자를 조사해 주시면 됩니다. 이 그림을 가져가 주세요. No save. 예전에 내가 처음으로 방송했을 때 이브 no save 엔딩을 공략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길이 생겨서 개미는 집에 갈 수 없어요. 왜냐면 구멍에 빠져서 죽었거든요. 죽었던 말하면 너무 심할라나? 자, 아무튼 이쪽 방으로 들어가시게 되면은 웬 희한한 그림과 함께 웬 아핀이 지나가는데요. 그냥 무시해주세요. 솔직히 이거 그냥 맞아도 안 맞아. 맞아요. 죄송합니다. 아, 이상하다. 내가 할 때 안 맞았는데. 여기 있는 붙잡힌 불꽃을 바늘을 뽑아줍시다. 그러면은 나비가 I freedom 날아가게 됩니다. 어라? 아, 아직까지 버퍼링 없죠? 오케이. 나비가 날아가 버렸으면은 그냥 나비를 잡으시면 되는 건데, 문제는 이 나비가 가끔씩 랜덤으로 날아가기 때문에 가끔씩 엄청나게 잡기가 힘들지는 않네요. 세상에. 잡아주세요. 자, 그리고 나가시면은 We are the one! 나오십니다. 이 상태로 그냥 이 자리로 들어가시면 안되고 여기서 좀 더 위로 가시면 갑자기 나비가 제 곁을 떠나갑니다. 이 상태로 나비를 조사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그림 같은 강원 그림을 가져가시면 이 그림이 상당히 마부시스기르 빛이 나지요. 이 상태로 안으로 들어가 줍시다. 그러면은 웬 어둠 그 안에서 같은 필링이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예요. 오랜만에 하니까 나쁘지가 않군. 길이 어떻게 되더라? Got it. 그래 맞아. 예전에 내가 이거 공략했을 때는 한 번 가끔씩 시계 알람 소리가 5분 터지는 것 같은 건 기분 탓일 거예요. 자, 갑시다. 아, 세상에 공략이라고 한 번도 못 빠져나오다니. 자, 이 상태로 이 시계를 조사하시면 되는 건데요. 비밀번호는 이거예요. 왜 비밀번호가 이거냐고 물으신다면 일단은 어두운 방에서 모든 그림들 다 조사하면은 색깔마다 숫자가 있는데 색깔마다 숫자를 전부 다 외우신 다음에 아까 액자가 많은 방에 가시면은 액자 색깔마다 순서가 있는 거예요. 자, 이제 그걸 외우셔가지고 비밀번호를 누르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굳이 할 필요 없어요. 그냥 공략할 겁니까? 밤하늘을 액자를 흔들어 주시면은 별사탕이 떨어져요. 모든 유성은 별사탕으로 만들어졌죠. 자, 이 상태로 나가시면 됩니다.
아니, 좋아. 아직까지 어허, 아흠, 아음, 야, 아, 오케이, 좋았어. 가끔씩 이런 식으로 길을 막는 경우가 있는데, 운이 나쁘면은 그냥 입구를 막은 상태로 전혀 움직이지 않으니까 그 부분 유의해주세요. 자, 이 상태로 흰개미에게 말을 거죠. 흰개미는 죽지 않았습니다. 어차피 흰개미는 조금 해가지고 높은 데서 떨어진다고 해도 죽지 않아요. 중력가속도가 제로니까요. 자, 이 상태로 열쇠를 얻은 다음에 주황색 문을 열고 나가주도록 합시다. 내 기억이지만 분명히 이때쯤에서 다음 구간으로 가기 직전에 웬 10시에 요정이 나타났던 걸로 기억을 나는데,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면서 조각물로 참 기괴하게 생겼죠. 자, 이 상태로 위로 올라갑시다. 자, 여기서 가장 먼저 들어가야 될 것은 바로 이 조각입니다. 이 조각을 얻어주세요. 이 조각을 전부 다 얻으면 위에 있는 그림이 완성이 됩니다. 자, 조각을 얻는데 가장 먼저 들어가는 방은 바로 이곳을 추천해드립니다. 왜냐면 여기 가장 어렵거든요. 여기 있는 입체파를 조사하시면 먼저 그림 조각 하나를 얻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맨 끝에 있는 책장을 조사하시면 이상한 향기가 나면서 비밀의 방에 들어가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비밀의 방에 들어가는 방법. 이런 식으로 제가 하는 대로 순서대로 똑같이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캠퍼스를 조사를 하면 3, 2, 1 천국의 문이 열려요. 자, 여기서 파란색은 피시, 답이 이렇게 나오는 이유는 그림을 자세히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림을 조사해주세요. 그림 조각을 얻으시고 여기서 반드시 오른쪽으로 나가셔야 됩니다. 오른쪽으로 나가지 않으면은 죽어요. 장미가 몇 개이든 간에 반드시 all kill이니까 주의해주세요. 자, 그리고 다음에 이쪽 방입니다. 이쪽 방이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여기 있는 방은 동공을 크게 뜨세요. 동공을 크게 뜨면 그림 중에서 동공을 크게 뜬 상태로 살짝 움직이면은 그림 중에서 눈가를 살짝 움직이는, 찾았다. I got it. 이놈입니다. 아닌데? 이놈인가? 어디지? 눈을 크게 뜨고 움직이면은 어딨어? 죄송합니다. 여기서는 얘가 나오는 게 랜덤이기 때문에 여기다. Got it. 여기서부터는 어쩔 수 없어요. 자신의 시력을 믿으세요. 그렇지. 빨리 나에게 열쇠를 주련. 아, 열쇠가 아니라 그림 조각이다. 어허, got it. 자, 여기서 열쇠 조각, 아니 그림 조각을 얻으신 다음에 여기서 그냥 나가시면 안 돼요. 여기서 굳이 이쪽을 보시면 그림 조각이 하나 더 있습니다. 왜 굳이 이런 식으로 그림 조각 하나 더 때려내는 건지 몰라. 보통 게임하는 게 얼마나 사람이 급한 심리가 느껴지는데 말이야. 여기서는 검은 졸라맨을 모조리 다 잡아주신 다음에 저 크래키북 안에다가 넣어주시면 되는데, 아, 문제는 얘네들은 너무 도망을 잘 친다는 게 문제죠. 빨간색은 피하세요. 처음에 얘가 왜 저 빨간색 졸라맨을 건드리면 피가 달아가지고 제가 왜 빨간색인지가 궁금했는데 알고 보니까 저 빨간색이 내가 가지고 있는 장미 색깔이랑 비슷해가지고 빨간색이었어. 나중에 이브 속설을 알게 되었는데, 아, 저 빨간색 졸라맨이 아, 나랑 같은 색깔이라가지고 내 장미꽃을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뒤늦게 한 사실이죠. 토막상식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검은색 졸라맨, 야. 괜찮아. 됐어. 다 잡았, 다 잡지 않았구나. 오케이. 그래, 기분이다요. 검은 사람들은 모조리다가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그림 조각을 하나 더 주죠? 안 주네요. 근데 가끔씩 이게 운이 없으면, 근데 이게 가끔씩 운이 없으면은 검은색 쫄라맨이랑 빨간색 쫄라맨이 끼워가지고 내가 죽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 부분 잘 유의해주세요. 그리고 이 새 반드시 데리고 가야 됩니다. 자, 새야, 이리 온. 나중에 키면 맛있는 치킨이 될 것 같죠? 자, 새를 이끌고 여기서 눈을 크게 뜨고 두뇌를 풀 회전 가동하세요. 자, 새가 움직이는 걸 그대로 외우셔야 합니다. 외웠죠? 자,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자, 여기서부터 시작인 거예요. 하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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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잘했어. 설마 이것도 못 외우는 사람이 있으려고. 그렇게 기억력이 나쁜 사람이 있을 리가 없죠. 따뜻한 거처, 새를 조사하면 그림 조각을 준답니다. 아이, 착해라. 자, 이 상태로 나가시면 되는 거예요. 함정 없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 상태로 나가신 다음에 아래쪽으로 가십시다. 아래쪽은 조금만 실수하면 훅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모두 정신이 집중합시다. 예전에 한 번 더 공략했을 때 여기서 죽은 적이 있었는데, 솔직히 이거 처음 해보고 너무 쉽다고 방심하시면 안 돼요. 진짜 농담이 아니라 한 번에 훅 가요. 자, 그러니까 여기는 괜찮아. 집중하지 않았어. 말이 좀 없어진 것 같긴 하지만 이 상태로 위로 올라가 줍시다. 위로 올라가면 끝없는 계단 위에서 바로 왼쪽으로 꺾는 길이 있습니다. 왼쪽으로 꺾는 길이 있으면 뭐가 있느냐? 익숙한 엑스트라가 한 명 있죠. 그림 조각을 얻어주신 다음에 뭘 선택하든 똑같아요. 페이크다. 아! 행성 외우세요. 행성 외우세요. 행성을 외우세요. 행성을 외우세요. 어떻게 이 높이에서 떨어져서 살아있는 게 신기하지만 괜찮아요. 주인공이니까요. 이 상태로 이 아이에게 말을 걸어봅니다. 아, 맞다. 얘 떨어졌지. 아, 괜찮아요. 야, 자, 자, 자. 근데 얘는 눈이 안 보이죠? 눈이 안 보이기 때문에 움직이는 건 랜덤이에요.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자. 아, 좋았어. 이거 맞지? 좋았어. 이거 맞지? 가리. 전부 다 외우세요. 혹시 못 외우셨다면 이 공략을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애초에 내가 이 공략을 찍는다고 해서 과연 몇 명의 사람들이 내 공략을 보고 따라할까? 애초에 따라하지도 않을 것 같은데 이렇게 쉬운 거를. 하, 끈질긴 녀석. 괜찮아요? 게레틴의 그림 조각을 모조리 다 모은 다음에 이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엔딩이 코앞이군요. 장미꽃을 넣어둬서 최후의 무대, 내 생입니다. 왜요? 생이 아닌 줄 알았어요? 자, 이 상태로 이 그림 안으로, 그림이 아니라 이 작품 안으로 들어갑시다. 드디어 성공했네. 이브의 타이틀곡이 나오는데 상당히 느리죠? 이브. 어디서 익숙한 소리가 들린다. 네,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한다, 이브. 오늘 엄마가 이브를 위해서 이브가 가장 좋아하는 딸기 케이크를 사왔단다. 축하한다. 축하한다, 이브. 오늘로 9번째 생일이구나. 이제 어엿한 숙녀가 되었어. 내 생일의 기억이다. 계속 눈을 감읍시다. 벌써 그렇게 됐어요. 잘 찾아보렴, 이브. 찾았구나. 아직 이르긴 하지만 말이야. 아빠가 이브에게 주는 생일 선물이란다. 어서 열어보렴. 아빠가 나에게 생일 선물을 주었습니다. 계속 눈을 감읍시다. 괜찮아요. 엔딩이 코앞입니다. 커다란 토끼 인형이 들어있습니다. 어떠냐, 이브. 이렇게 큰 토끼 인형은 없었지? 여보, 이브는 동물 장난감을 가지고 놀기에는 충분히 컸다고 말했잖아요. 그런가? 그래요. 이브의 방은 이런 토끼 인형으로 가득하다고요. 더 이상 놓아둘 곳도 없어요. 하지만 저거 봐라. 이브가 아주 좋아하잖냐. 정말이지. 어쨌든 이브, 이건 엄마가 주는 선물이란다.
보나마나 손수건이겠지.
이브의 이름이 새겨진 손수건이란다. 엄마가 가게에서 주문했어. 레이스가 달린 손수건 아직 이브한테는 너무 이르지 않을까? 괜찮아요. 이브는 우리가 새 물건을 사주지 않아도 될 정도로 물건을 소중히 다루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브가 좋은 물건을 일찍 갖는 걸 원하다고요. 그런가. 계속 눈을 감읍시다. 어머, 이브 졸리니?
하긴 정말 재미있게 놀긴 했으니까.
그런가? 그러면 잠깐 자는 건 어떠니, 이브? 내가 일어나면 언제든지 파티를 다시 할 수 있단다. 그렇죠?
그래, 분명 재미있을 거야. 잘 자렴, 이브. 그리고 잘 가거라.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가장 분량이 많았던 나.
잘 자렴, 이브. 이브 중에서 가장 배드 엔딩인 대표적인 엔딩 첫 번째, 외톨이 이브. 이런 식으로 보는
외톨이 이브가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하는 건 나뿐인가. 이 엔딩이 그렇게 좋은 엔딩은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엔딩을 정말로 사랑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비극적인 것도 상당히 비극적이지만 이런 비극이라면 그래도 나쁘지 않을 것 같죠. 마치 모게코 캐슬에서 영원히 꿈을 꾸는 그런 상황이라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네 번째, 정작 네 번의 시간, 네 번의 기회를 걸쳐서 <gasps>
겨우 공략을 완성을 했군요. 지금까지 미스테리 호러 테리호였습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